고객의 건강을 위해 수년간 노력했습니다. 그 답을 자연에서 찾았습니다. 건강한 땅에서 난 건강한 야채, 유기농 야채라는 걸. 어느 날 찾아간 곳은 청정 자연을 간직한 전남 보성. 정직한 농부의 마음으로 당근 농사를 짓고 계시는 최혁봉님을 찾았습니다. 최혁봉님이 유기농으로 재배한 믿을 수 있는 당근은 참든과 계약 재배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주기적인 방문으로 재료의 상태를 파악하고 땀과 정성으로 자연 그대로 키웠습니다.
예, 저는 자연의 속도대로 기르는 작물이 좋다고 생각해요. 작물에게도 그렇고 어, 사람에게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농사를 좀 짓고 있습니다.
건강한 땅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에 의해 자란 유기농 당근.
드실 분들 생각하면서 구슬땀 많이 흘리고 정성스럽게 길렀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참든은 언제나 고객의 건강을 먼저 생각합니다. 자연을 바르게 담아 참든 건강과학.